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볼 제품은 doll 인형에서 나온 어, 슈퍼 히어로즈인데요. 그 중에 베인입니다. 베인 해가지고요, 디아이와이랑 같은 회사인 것 같고요. 에, 슈퍼맨에, 슈퍼맨이란다. 배트맨에 나오는 악당이죠. 배트맨 어디 있어? 에, 배트맨에서 나오는 악당인데, 얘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지하세계에서 살다가 어, 거기서 아주 무슨 힘을 길러서 탈옥을 했다가 잡혀서 뭐 실험 용체로 살다가 탈출을 해서 배트맨과 싸우는 아주 강력하면서도 나쁜 악당입니다. 에, 이렇게 보니까 꼭 레슬링 선수 같은 생각이 드는데, 총 열두 종류가 나왔고요. 문방구, 문구점, 예, 뭐 그런 데서 한 이천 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예, 여기는 한 여덟 종만 나왔네요. 여기 외에도 몇 개가 더 있습니다. 음, 카드 들어있고, 그 다음에 무기 거치대 들어있고요. 안에 한번 보도록 할까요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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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주 목소리가 독특하죠? 예, 뭐, 저, 뭐, 해, 해. <laughs> 가지고 좀, 그, 프로그램 같은 것도 있는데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뒤쪽에 설명서하고 카드가 있는데, 요걸 이렇게 떼어내시면 딱지 같은 방식으로 카드가 나오는 방식이 되겠습니다. 날이면 날마다 오는 카드가 아니에요. 예, 이 회사 이렇게 제품은 품질로서 꽤 좋은 회사는 아니고 그냥, 그냥 이런 회사 있다 정도. 예, 요즘 문방구 같은 데 많이 보이던데, 어, 보실 때 한번 품질이 이 정도다 라고 알아두시고 구입하시든지 마시든지 하시라고 보여드리는 겁니다. 예, 사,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, 어, 사셨을 때 후회할 확률이 좀 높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. 이게 뭐야? 등짝이 바뀐 것 같다. 예. 자, 이쪽이 앞쪽이고요. 다리 빼서 껴야겠죠? 네, 다리 껴주시고 얼굴 돌려주시고 손, 손, 손을 주이소. 내 손을 잡아주이소. 베인. 그 영화에서 보면은 아마 그 참 힘들게, 예, 아주 그냥 죽을 각오로 살아온, 어떻게 보면 참 자기는 살라고 노력을 하는 스타일인데 나쁜 짓을 하니까 나쁜 놈은 나쁜 놈이죠. 예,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뒤쪽에 보시면 독특하게 되어 있습니다. 기계로 뭐가 연결이 되어 있어서 저렇게 말 목소리 나오는 거고요. 위에 다른 건 아무것도 없네요. 아쉽다. 자, 이렇게 뭐 짝퉁에서나 종종 보는 거지 정품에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좀 뭐 구하기 쉬운 제품은 아닌 것 같네요. 저는 정품에서는 뭐 몇 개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칼과, 예, 이런 게 들어 있습니다. 예, 무기가 왜 이렇게 들어있는지 모르겠지만 좀 아쉽긴 하네요. 배트맨 이리 나와. 나오고 싶은데 배트맨이 자꾸 머리가 빠지네요. 이게 머리가 좀, 이 회사 제품이 지금 머리하고 다리 부분이 좀 부실해가지고요, 자꾸 빠지더라고요. 벌써 이거 하면서 한 대여섯 번 뺐다 꼈던 것 같네요. <laughs> 자, 이런 제품입니다. 에, 레슬, 프로 레슬링 선수 같기도 한데요. 망토도 없고 좀 아쉽기도 하고 무기는 너무 쌀벌한 걸 줘버렸네요. 하여튼 이런 제품도 있다 참고해 보시고요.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